안녕하세요. 클린홈입니다. 전문 업체가 하는 벽걸이 에어컨 청소는 어떻게 진행하는지 간략하게 담아봤습니다. 신속하게 분해를 해주고요. 약간 오래된 모델이긴 하지만 찬바람 나오면 잘 씁니다, 사람. 송풍팬을 분해하는데 모터 축이 녹슬어서 잘 빠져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내려가지고 팬을 이렇게 내리게 되면 뒤쪽도 청소할 수가 있어요. 뒤쪽에 곰팡이가 엄청나죠. 어쨌든 팬을 완전히 빼지 않아도 이런 방식으로 해서 청소가 된다는 거. 세척 가드라고 하는 비닐을 씌워서 청소를 합니다. 세척하고 나온 구정물이에요. 이런 시커먼 물이 한 두세 박스는 나옵니다. 이제 맑은 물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헹굼하는 작업을 또 합니다. 거의 완벽하게 청소가 됐어요. 사실 이 헹군 작업을 많이 해줘야 돼요. 깔끔하죠. 두 번째 에어컨인데 송풍팬이 엄청 천천히 돌아요. 보이는 게 보이거든요. 팬을 빼봤더니 이물질이 엄청납니다. 이 이물질이 묻어서 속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여기도 때꾸물 엄청나죠. 깨끗하게 씻어주니까 정말 깔끔하게 됐어요. 나머지 부품들도 분해를 하면 정말 거의 퍼펙트합니다.
그거는 우리 거 사시라고 해.
안쪽에, 팬 안쪽에도 정말 깔끔하게 됐죠. 요거는 팬이 분리가 돼서 뺐어요.
이제 팬도 정상적으로 쌩 하고 잘 돌아가요. 소리 안 나고 덜덜거리던 게 쌩 잘 돌아갑니다.
청소하고 나니까 정말 잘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